그대로 들고 나왔습니다. 다만 변화가 있는 것은 김건희 선수가 오늘 스타팅 라인업에 포함이 됐고 김태환 선수가 지난 경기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현규 선수가 대표팀에 차출이 되면서 오늘 없죠. 그렇기 때문에 김보섭 선수가 날개로.
자, 양팀 모두 다 연패에서 탈출했고 2연패에서 탈출하면서 3대1의 대승을 거두고 오늘 경기를 치릅니다. 아, 과거에 이 상주에게 늘 강했던 수원인데 물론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지공을 하면서 오른쪽에서 또 빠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올려줬고 슛!
오, 네.
벗어납니다. 방향을 틀어봤는데요.
야, 김보섭의 침투하면서 각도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 야, 잘 돌려놨습니다. 까지 코너킥 득점은 없었고 헨리 머리에 맞았던 위협적인 기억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하지만 골문으로 들어가진 않았고요.
자, 코너킥 뒤쪽에서 헤더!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잘 맞췄습니다.
예. 수원이 올 시즌 전체적으로 헤더로 득점한 게 두 골밖에 없습니다.
많습니다.
예. 자, 위험할 뻔했는데요. 일단 빼앗았습니다.
아, 차단이에요.
자, 중앙 쪽 완전.
그리고 김건희 때릴 수 있죠. 김건희 때릴 수 있습니다.
자, 흰거리 한 번 잡고 왼발 슛!
김건희 때릴 수 있습니다.
와, 이걸 막았고 다시 걷어냅니다.
네. 상황에서 이창 골키퍼가 좀 단순하게 멀리 좀 걷어내줬어야 되는데 그것을 연결.
예. 자, 왼쪽 측면에서 중앙으로 연결했습니다.
네, 여기서 살아나오면 오른쪽 있습니다. 오른쪽 있고요. 슈팅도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대로. 자, 짧게 내줬고 돌아서 김태환 슛!
노!
막았어요. 좋은 슈팅을 보였던 김태환인데요. 오늘 이창근 골키퍼의 컨디션이 좋게 느껴집니다.
나 지금은 한석종 선수가 밀고 들어갔을 때 그리고 김태환 돌아서면서 과감한 슈팅 들어갔는데 야, 이창근 골키퍼가 건드릴 수 없는 각도였다고 봤습니다.
아, 골대였군요.
하지만 수원이 올 시즌 두 골 헤더로 넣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전체 득점에서 11%에 해당.
자, 옵사이드 아니에요.
문선민입니다.
옵사이드 아닙니다. 문선민 뛰어줬고, 야, 벗어납니다.
아하, 네, 마지막 태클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러네요.
네, 대행이죠.
어허, 그렇죠.
감독 대행만의 축구 철학이 확실해서 또 훈련을 하다가 정말 얻는 게 많다라는 이야기도 해줬습니다. 큰 도움이 되는 것을 많이 보잖아요.
자, 낮게 깔아줬고요. 문선민이 돌지 못했습니다. 아, 참 그 좋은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후배 선수들이 바라보면서 여러 가지 이제 배우는 게 생기는 거잖아요.
그럼요.
예.
이 포항의 김광석 선수도 그렇고 주심은 조성진 선수에게 이 구두로 주의를 줬습니다. 이게 누적이 지금은 깊지 않았나 봤는데 온사이드 선언이 됐고요.
예. 자, 왼쪽 열렸어요. 자, 톡톡 치고 가다가 흘렸어요.
잘 씁니다. 잘 씁니다.
자, 힐패스 뒤쪽 슛! 슛! 아, 벗어납니다. 자, 안토니스가 뭔가를 보여줘야 되는 일단 패스미스 문선민 다시 앞쪽으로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또 빠르게 오른쪽 측면까지 열렸습니다.
나 스피드 싸움에서 자신 있는 정재희입니다.
자, 열렸어요. 슛!
왼발.
벗어납니다.
아, 문선민의
자, 그리고 또 문선민이에요. 이제는 1대1 상황이다. 문선민 박스 안쪽에서 수비 2명 그대로 문선민 내줬고 슛! 아, 이게 슛이 안 되나요?
네.
문선민이 일단 뺐는데,
문선민이 cutback이죠.
예, 좁은 공간에서 반대쪽으로 일단 연결은 됩니다.
오른쪽 안토니스. 자, 왼발로 띄워줬고 슛!
오, 있어요!
또 골대예요. 또 골대입니다.
오!
오늘 골대만 두 번입니다. 수원.
네, 패스가 연결되는 과정이었죠. 김민우, 김태환으로 연결되는.
자, 앞선 골세게 원했던 게 이런 모습이잖아요.
와, 이것은 네.
자, 일단은 그 전에 반칙 수원 선수들이 지금 3명이 쓰러졌습니다. 자, 여기서 양상민이 앞쪽으로 내줬고, 아, 그렇군요.
어우, 밟혔네요. 뒤꿈치 쪽에 좀 밟혔고요.
수원은 코너킥에선 득점이었지만 프리킥에선 득점이 하나 있습니다.
고승범 선수의 득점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자, 슛! 벗어납니다. 안토니스. 자, 정재희가 스피드를 과시합니다.
정재희가 돌아섰습니다. 스피드 있죠. 그리고 김민우가 따라갔지만
자, 두 명 따돌렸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갑니다. 직접 앞쪽으로 문선민!
오, 문선민이에요.
자, 슛!
그리고
골! 선취골입니다.
이상기가 마무리합니다.
이상기 득점 끝까지 따라가서 득점을 만듭니다.
와, 정재희 선수 이선에서 돌아서면서 밀고 들어왔을 때 양상민과 김민우 사이에서 힘으로 버텨내잖아요. 기회가 있었는데 그 상황에서 슈팅은 좀 아쉬웠거든요. 여기서 일단 힘으로 밀어냈습니다. 그 스피드 싸움, 힘 싸움을 동시에 해야 되는데 그것을 밀어냈고 침투 패스 좀 길었는데 굴절된 볼에 대해서 이상기가 마무리 짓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성진 선수에게 기회가 있나 싶었는데 그냥 흘러갔어요.
아, 이게 사실 뭐 조성진 선수는 볼을 계속해서 쳐다보고 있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고 또 이 탄력 붙어서 달려 들어가는 스텝이 있었기 때문에 위치를 좀 잘 못 잡는 모습들도 분명히 있었거든요.
예. 예.
근데 중원에 좀 힘을 실어주니까 기회가 생깁니다.
자, 그리고 무섭게 뚫립니다.
그리고 노!
슛! 벗어납니다. 이번엔 정재희.
측면에 있다가 박스 안으로 자신 있게 밀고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왼발에 염기훈 낮은 크로스. 크라피치 뒤로 빼줍니다. 열려있어요. 그대로 왼발 슛!
자하!
벗어납니다.
와, 지금 안쪽으로 크로스 갔을 때 가장 이상적이었던 장면은 경기 템포가 굉장히 빨라졌습니다.
그러네요.
네.
예. 자, 미스예요.
오, 지금은 미스예요.
김민우 슛! 수비 맞고 코너킥.
네.
자, 수원이 계속 볼 점유를 하면서 염기훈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염기훈이 앞쪽으로 연결했고 슛!
자, 그리고 김민우!
벗어납니다. 김민우 왼발.
지금도 각도가 거의 죽었잖아요. 야, 이게 이창근 스쳤네요.
와, 아슬아슬하군요.
이창근 선수 맞지 않았으면은 골대 맞고라도 골문 안으로 좀.
수원 입장에서는 그 골대 맞췄던 두 번의 장면이 생각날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 생각나죠. 네.
자, 염기훈 헤더로, 그리고 크르피치 왼발 슛!
있나요? 크르피치!
벗어납니다.
오호!
크르피치 쪽에 연결이 안 되네요. 일단 끌어냈고 염기훈 쪽입니다. 중앙 쪽! 아, 연결 안 됩니다.
그래도 지난 라운드 승점 3점을 획득하면서 다시 벌려놨거든요.
자, 왼쪽 빠르게 연결했어요. 슛! 수비 맞고 코너킥.
네, 안태현이 잘 따라갔습니다.
김민호. 예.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 올려줬고 약합니다.
아하, 네, 크로스가 연결이 되진 않습니다.
이렇게 양팀의 19라운드 맞대결, 결국 상주 상무가 지난 첫 대결에 이어서 다시 한번 1대0 신승을 가져갑니다.